안녕하세요. 마크의 모든 것 행돌입니다. 오늘은 마크 명령어 강좌인데요. 오늘 배워볼 명령어는 give라는 명령어입니다. 자, 우선 마크 화면으로 가볼게요. 자, give 명령어는 보통 command를 끌, command를 할 때도 쓰고 그러죠. command를 꺼낼 때도 쓰고 아이템을 지급할 때 많이 쓰죠. give를 쓰는 방법은 우선 저는 command block을 기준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 양털 기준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채팅창 열기 T키 누르주시고 슬래시 무슨 명령어죠? give 명령어니까 give 써줍니다. 자, 여기서 누구한테 줄 것인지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 우선 저는 저한테 한번 줘볼게요. 자, 무엇을 줄 것이냐? 자, 저는 마인크래프트 command block을 줘야죠. command block하고 엔터를 쳐주면 command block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요. 자, 근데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주고 싶다 하면은 다시 들어가서 give, 아, 그리고 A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준다는 뜻이고 P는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한테 준다는 뜻입니다. P는 그러면 command를, command로 줄 때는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주지만 채팅창에서 이렇게 할 때는 무조건 자기한테 들어오겠죠. 우선 여긴 저뿐이 없기 때문에 A로, A로 쓰도 저한테만 들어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제가 음, 마, command block minecart를 한번 받아볼게요. 자, 바로 뒤에 몇 개를 받을 것이냐, 열다섯 개 할게요. 자, 그리고 받아 엔터를 치면은, 아, 이건 이렇게 되는구나. 열다섯 개를 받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command block을 받았으니 command block에선 give 쓸 수 있겠죠. 여기서도 give, 아까 양털을 받아본다고 했는데 양털을 이렇게 써주시면은, 잠시만요. 채팅창에다 할게요. 우선 어디다가 하든 상관은 없어요. 자, 양털을 받을 때는 양털은 원하는 색깔이 다 다르죠. 그래서 양털을 받을 때에는 마인크래프트 점점 하고 색깔을 써줘요. 우선 red 써주고 저는 red로 한번 해볼게요. 양털은 wool입니다. W O O L 하면은 빨강색 양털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단점이 있어요. 이거는 만약에 하얀 색깔 양털을 받고 싶다. 그럼 white 써주시고 wool 해줘야 돼요. 그냥 wool을 써주면 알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떠요. 그래서 무조건 white wool 해주셔야 하얀색 양털이 들어옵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꾸벅.